안녕하세요. 한국 문학의 보석, 배우를 만나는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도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김수미 연극평론가, 김시번 연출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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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출가님과 평론가님은 혹시 오늘 주인공이신 배우님과 인연이 있으신가요?
네, 아주 오래전에 첫 무대 데뷔하시는 그때 기자하고 배우로 만나서 인터뷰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와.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뵀습니다. 굉장히 궁금했던 배우신데 예전에 그 연기 처음 시작하실 때 그 인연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때 혹시 이분이 이렇게 유명한 전 국민이 다 아는 배우가 될 줄 아셨어요?
네. 상상도 못했죠. <laughs>
차라리 시골에 하녀로 사는 게 낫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를 모함하는 겁니까? 이건 저에 대한 정치적인 공격입니다!
처음부터 얼굴 붉히지 마세요. 앞으로는 제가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질 테니까요. 내게서 소중한 것들을 빼앗아갈 것이라면 차라리 어서 다가와라. 나 어머니라는 신성한 이름으로 버텨낼 테니.
연출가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실제랑 좀 많이 다르신 것 같다. 연기 속의 모습과 실제가 다르신 것 같다고.
굉장히 강렬한 역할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역할을 막 눈빛만으로도 그냥 딱 제압해버리는 그런 분이신 줄 알았는데 너무나 부드럽고 조용조용하시고 말씀도 조근조근하시고 사실 저 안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히스토리를 갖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네. <laughs> 아, 네네.
그 파헤치는 <laughs> 시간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배우님께서 극단 목화에서 시작을 하셨다고, 그게 지금의 약간 가지고 계신 분위기와도 좀 연결이 될까요?
네네. 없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그 극단이 좀 엄격했어요. 떠들지도 못하고 위계질서도 굉장히 강한 곳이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모르게 늘 하루하루가 긴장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그곳의 생활이. 자연스럽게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자꾸 뒤에 숨어 있거나 좀 말 안 하고 표현 안 하거나 이런 게 좀 익숙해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원래 성격도 좀 그랬어요.
네.
처음 인터뷰 했을 때 선생님 모습이 그랬어요.
네네. 네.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 작품 자체가 첫 신인의 그 얼굴이기 때문에 너무 궁금해하면서 제가 인터뷰를 하러 갔는데 선생님 말씀하시는 게 다 네.
네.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뭐 이러고.
예. 예.
맞아요. 그랬어요. 저 오시기 전에 그 말씀을 제가 했어요. <laughs> 그때 저 그랬던 것 같다고.
맞아요.
그래서
그때 그 극단의 분위기도 있지만 작품이 또 주는, 역할이 주는 부담감도 너무 컸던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그때가 로미오와 줄리엣이 저희가 이제 초연이 있었고, 제가 이제 줄리엣 역할을 제대로 소화했던 건 한 7년인가 후에 제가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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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처음에 로미오와 줄리엣 그때 들어가자마자 제가 캐스팅이 됐어요.
네.
근데 이제 연기를 너무 못했죠, 사실. 들어가자마자 제가 얼마나 잘했겠어요. 다 쟁쟁하신 선배님들이 계셨는데. 그리고 선생님도 제가 연기할 때마다 너무 보기 힘들어 하셨어요. 바로 코앞에서 연기를 해야 되는데 그 연습실에서 저를 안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머리만 막 이렇게 잡고 계시고 숨이 너무 막히잖아요. 안 그래도 이 무서운 극단에서 한 달 연습을 하고 줄리엣이 잘린 경험이 있거든요.
잘리셨을 때 어떠셨어요?
네네. 사실 너무 충격적이었고요. 잘린 날은 계단으로 한참 내려와서 진짜 연습실에서 꾹 참았다가 벽 보고 <clears throat> 하면서 <clears throat> 막 이러면서 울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벽 보고. 내가 극단을 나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나오지 말란 얘기인지 이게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분들은 다 캐스팅이 이미 됐잖아요. 저는 할 캐릭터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가도 무방한 사람인 거잖아요. 근데 내가 나가면 정말 패배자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기를 좀 버텼어요.
음, 음,
그래서 이미 코러스를 연습하고 있는 선배님한테 동작을 좀 가르쳐달라고 했어요.
음, 음.
<laughs>
코러스로.
네, 코러스로. 그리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뒤에서 혼자 칼 들고 <laughs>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일주일 지나고 나서 그럼 너 로미오 친구 해. 그 로미오 친구들 뒤에서 괜히 막 아이 막 허세 떨고 <laughs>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캐릭터를 했어요. 그다음에 이제 대사 한마디를 얻었죠. 그게 배다 배 이거 대사예요. 그거 할 때 정말 너무 떨렸어요. 숨이 다 막힐 지경이었어요. <laughs> 이게 깃발을 흔들다가 배다 배를 해야 되는데 맨날 템포를 놓칠 정도로 엄청나게 호흡을 막 가득 품고 배다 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후에 7년 후에 다시 줄리엣을 선생님이 저에게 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공연을 하게 됐고 그때 아마 김수미 평론가 선생님을 그때 이제 만나 뵌 것 같아요.
음, 음. 말씀하시는 것도 이렇게 얌전하시고 또 내성적이고 소심하시고 이런데 무대에서는 달라지세요, 선생님.
네, 맞아요.
네, 그때도 그랬어요. 그때도 인터뷰를 했던 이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당차고 너무 단단하게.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여기서는 그래도 돼 라는 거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내가 평상시에 그렇게 못 하잖아요.
음. 네.
정말 원 없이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해도 되니까. 어떻게 해도 상관없으니까. 어떻게 해도 나쁜 사람은 안 되잖아요. <laughs> 제가.
연기니까.
연기니까. 그래서 저 너무 재밌어요. 그거 할 때 남들 막 신경질 내고 뭐 이상한 거 하고 딱 나오면 괜찮으세요? 뭐 힘드시죠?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안 힘들어요.
너무 해소감이에요?
저는. 해소가 돼서 오히려 너무 마음이 더 편안해지는
<laughs> 카타르시스를 느끼시.
연기 안 하셨으면 어쩔 뻔했어요.
거야.
그 해소를 어디서 해요?
맞아요. 저는 병났을 거예요. 진짜 병났을 거예요.
분장실의 키코 역으로 백상예술대상 신인상을 받으셨어요.
네네. 네.
예, 그렇게 인정을 받고 나니까 그래도 내가 좀 뭐 그렇게 못하지는 않나 보다. 요런 자신감은 드렸을 거 아니에요.
믿음이나 신뢰가 저한테 생겼겠죠. 이제 다른 건 모르겠는데 부모님이 일단 인정해 주셔서. 네.
그때부터 공연도 오시고 TV도 좀 더 보셨다고 <laughs> 들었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부모님이 극단 공연을 한 번도 보러 오신 적이 없었는데 백상이 또 TV에 나오잖아요, TV에. 그러니까 이제 너무 대단한 순간이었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일단 엄마 아빠 봐라. <laughs> 어머님 아버님 보셔라. 나 허튼 짓 하고 다니지 않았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계기였던 것 같아요.
네.
무슨 역할을 하시든지 늘 중심이 되는 여주인공이었어요, 선생님.
네, 연극, 예, 연극에서는 맞아요.
갈매기에서도, 연극에서는 늘상 그러셨어요. 보통 이렇게 배우들 이야기를 할 때 그 역할 속에서 자꾸 그 배우가 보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 장영남 배우 안에서 만들어내는 각각의 다른 인물들이었어요. 예, 그렇게 느껴지기에.
너무 좋게 봐주신 것 같은데 너무 극찬인 것 같으세요. 그때는 모르겠어요. 그때는 그냥 어떤 캐릭터를 맡아도 너무 신이 났어요. 네, 막 상상해요, 혼자. 걸어갈 때도 상상하고 화장실에서 이빨 닦을 때도 무뚝무뚝 막 상상을 많이 해요. 좀 공상이라고 그래야 되죠. 근데 거기서 좀 얻어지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좀 엉뚱하긴 한데.
하루 종일 연기 생각을 하고 계신 거.
네, 맞아요. 저 그랬어요. 연습하다 화장실에 가면 혼자 대사 중얼중얼중얼, 걸어가다가 중얼중얼, 밥 먹다가 중얼중얼 막 이랬어요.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옆에 있던 선배님이 영남아, 네 귀신 붙겠어. <laughs> 그만해. 그만해. 막 그때 그랬어요. 연극 연습 갈 때 걸어갈 때도 혼자 나도 모르게 언제 중얼중얼중얼 이제 막 이러고 남들이 보면 미친 사람 같았을까? 이런 생각이. 그 이제 명동 서울 예전 가려면은 4호선을 타고 가잖아요. 근데 그걸 이렇게 타고 가다 보면은 몇 분이 막 혼자 앉아가지고 막 이러고 저 뭐 이런 이상한 짓을 해요. 그래서 이상한 사람들이 많은데 생각해 보니까 이게 4호선의 혜화역이랑 연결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 중에 배우분들도 있었나 보다, 선배님들도 계셨나 보다라는 생각도 들 때도 있어요, 가끔. 네, 그래서 나도 어떤 사람한테는 정신이 좀 온전치 않은 사람으로 <laughs> 보이기도 했겠구나. 그때는 그냥 그랬어요. 너무 신났어요.
배우님이 준비하시는 8월 연극이 있어요. 그 연극을 연출하시는 선생님을 우연히 뵙고 장영남 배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 가장 놀라웠던 일이 뭐냐면 지금도 연습실에 가장 먼저 가셔서 화장실 청소를 하고 계시는 것까지를 이야기하시면서 그 연출가도 너무 놀라시는 거예요.
네네.
29년 차 배우예요. 예. 그런데도 여전히 변함없이 그 마음으로 온전하게 극장을 지키고 계세요.
훌륭하신 분이시군요. 네, 근데 후배들은 되게 피곤할 텐데.
아니에요. 맞아.
<laughs> 어?
맞아요. 제가 그 생각을 못했어요.
선배가 와가지고 막 화장실 청소해버리면 후배들은.
맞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후배들을 불편하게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뒤돌아 생각해 보니까 아, 저 친구들 내가 불편하게 했나? 근데 정말 이기적으로는 내가 이 극장하고 가까워지고 내가 지금 있는 공간과 가까워져야 내가 여기서 좀 더 편안한 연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게 그게 이제 좀 그걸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저 극단 안에서 여기는 무대야. 난 여기서 멋지게 보여야 되고 멋지게 치장하고 배우로 이렇게 보여야 돼가 아니라 여기가 내 안방이고 내 방이고 난 최대한 그냥 <laughs> 밑바닥에 있는 사람이고 이 캐릭터로 나한테 재밌게만 보이면 돼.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도 청소하게 되고 그게 그렇게 힘들지 않았던 것 같다라는 생각.
아유, 이런 게 진짜 그 극단의 힘이고 극단만이 주시는 어떤 것이고 그리고 극단 출신 배우만이 갖고 있는 내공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네, 맞아요. 네네.
네, 네.
네.
그 많은 시간 동안에 이런 게 좀 달라진 것 같아 라고 느꼈을 때가 언제쯤이셨어요?
그러니까 30대 때는 그냥 하는 게 너무 즐거웠고요. 40대가 저는 굉장히 좀 고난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히려 무대와 떨어져 있었던 시간이었죠. 그 전에는 그냥 좋은 마음, 즐거운 마음, 정말 단순 무식했던 거예요. 어떤 상황이 와도 그렇게 안 힘들고 그냥 지금 하고 있는 것만 보였어요. 근데 40대 때는 여러 가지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나의 잘못된 부분들을 자꾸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괴로워지는 거예요. <laughs> 네, 내가 뭐가 부족한가? 맞아.
내가 이게 잘못된 것 같아. 아, 내 목소리가 좀 이상한 것 같아. 막 이러면서 막 그 나의 사사로운 것까지 모든 것을 다 문제 삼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스스로의 검열이에요?
네네네. 이 검열이 너무 심해졌어요, 40대.
아, 음,
그래서 연기하는 게 사실 두려운 순간도 있었어요.
음.
네. 그때 드라마 하면서 뭐 사이코지만도 그렇고 그게 다 그 순간들이었어요.
그게 연기 매체가 달라져서 오는 어떤 그런 거하고 상관없어요. 무대 연기에서 매체 연기로 넘어.
아마 그런 여러 가지 아마 조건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좀 더 확 발산하지 못한 이게 자꾸 쌓이면서 뭔가 자꾸 쌓이니까 정서가 쌓이니까 이게 이제 어디 터트리지를 못하는 부분도 있었던 거죠. 나 진짜 힘들었어. 사방이 다 감시 카메라지. 그러다 이제 50대가 됐어요. 됐는데 지금도 사실은 과도기적 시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 고민을 떨쳤어? 라고 누군가 물어보면 아니, 아직 떨치지 않았어. 근데 지금 같이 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 언제 떨쳐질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잠깐 어디 한 구석에 담겨 있고 얘가 자꾸 어느 순간 또 불쑥 튀어나왔다 <laughs> 당기고 불쑥 튀어나왔다 당기고 지금 이런 순간인 것 같고요. 며칠 전에 연습 나가는데 이제 박근혜 선생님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고 틀리는 건 없다라는 말씀에서 딱 좀 생각이 정리가 되는 부분도 살짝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내가 40대 때 자꾸 고민하고 내가 틀려, 이상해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자꾸 정답만 향해 달려가려고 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내가 30대 때 생각해보면 내가 이게 정답인지 모르고 틀린지 모르고 그냥 좋아서 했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했거든요. 가끔은 아, 그래, 나를 좀 이제 좀 믿어야지 이러면서 요즘 좀 그런 생각으로 다독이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40대의 본인 연기의 어떤 뭔가 자기 검열이 이루어진 거는 이제야 비로소 어떤 자기의 어떤 기준 같은 게 생기고 그 기준으로 내 연기를 다시 돌아보니까 이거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라는 어떤 그런 뭐랄까 발전의 과정 속에서 벌어지는 게 아닌가, 일종의 한 번 더 딛고 올라가려는 도약의 시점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 이제 저는 더 기대가 되네요.
네네, 맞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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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네.
이제 그런 시기를 이제 지나가니까.
좋은데요?
예?
네.
예.
<laughs>
예.
이 일을 하면 안 되나 보다. 눈물 나오려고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연기가 고여 있을 수는 없잖아요. 버거울 때도 있지만 그거는 또 우리의 숙명인 것 같아요. 달라져야 된다. 달라져야 되고 받아들여야 된다. 그래야 내가 앞으로 한 발자국, 두 발자국 혹은 열 발자국씩 따라가고 걸어갈 수 있다. 앞장서진 못해도 뒤따라갈 힘 정도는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연기를 하면서.